게임도 하고 영상 편집도 하려면 노트북 고르기 정말 어렵죠. 그런데 요즘 좀 이상한 제품이 하나 있습니다. 할인도 없는데 리뷰는 좋고 판매 순위까지 상위권인 에이수스 이천이십사 TUF 게이밍 A 십오입니다. 실제 사용 후기만 봐도 성능, 발열, 디스플레이 모두 호평이고 무엇보다 동급 사양 대비 이십만 원 이상 저렴해서 사람들이 할인 없이도 자발적으로 찾는 제품이에요. 참고로 지금 영상 보시는 동안 재고가 빠르게 빠질 수 있고 일부 옵션은 금방 품절될 수 있으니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먼저 확인해보세요. 센스 있으신 분들은 장바구니에 담아두고 끝까지 영상 보시면서 비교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희 채널은 단순히 할인 제품만 소개하지 않습니다. 할인 없이도 성능과 완성도로 인정받은 핫한 제품들도 함께 소개해드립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도 그런 모델 중 하나죠. 에이수스 이천이십사 TUF 게이밍 A 십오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칠칠삼오 에이치에스와 지포스 RTX 사공오공을 탑재한 성능 중심의 십오 인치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가격은 백사십구만 원, 할인은 없지만 리뷰와 판매량으로 이미 검증된 인기 모델입니다. 성능, 내구성, 디스플레이, 발열 관리까지 전체적인 완성도가 매우 높고 출시 이후 지금까지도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제품이에요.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준비해두었으니 망설여지신다면 일단 장바구니에 담아두시고 천천히 고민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구독을 하시면 매일 가장 빠른 인기 제품 정보와 진짜 가치 있는 추천 제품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게임 전문가들이 직접 꼽은 세 가지 핵심 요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을 살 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요소는 바로 지피유입니다. 그래픽카드의 성능에 따라 게임의 품질과 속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하는 부분이죠. 알티엑스 삼천오십은 입문자용으로 가성비가 좋고요. 알티엑스 사천오십은 게임과 작업을 모두 만족시키는 미들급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알티엑스 사천육십 이상은 최신 게임을 그래픽 타협 없이 즐기고 싶을 때 최적의 선택입니다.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게임에서는 순간의 반응이 중요하기 때문에 화면이 얼마나 부드럽게 전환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죠. 백사십사 헤르츠 이상의 고주사율이 기본이고 에이치피 오멘 십육처럼 백육십오 헤르츠면 더욱 좋습니다. 해상도는 풀 에이치디 정도가 적당합니다. 큐에이치디나 포케이는 고사양 게임에서는 부담이 될 수 있고 배터리 효율도 떨어지기 때문이죠. 그리고 십육 인치 정도의 화면 크기는 시야도 넓고 휴대성도 나쁘지 않아서 게임용으로 잘 어울립니다. 세 번째는 발열 제어입니다. 고사양 게임을 오랫동안 하다 보면 노트북이 뜨거워지는 건 당연한데 이걸 얼마나 잘 식혀주느냐가 성능 유지에 큰 영향을 줍니다. 저가형 제품은 이 부분이 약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안정적인 브랜드 제품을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에이수스 TUF 게이밍 A 십오입니다. 고사양 게임 끊김없이 돌릴 노트북 고민 중이시라면 이 제품 한번 보세요. 이 노트북 게이머를 위한 사양 제대로 갖췄습니다. 먼저 그래픽카드, 게이밍 노트북의 핵심이죠. 알티엑스 사공오공 탑재, 디엘에스에스 삼 점 영, ray tracing, 최신 쓰리디 게임까지 부드럽게 사이버펑크, 콜 오브 듀티, 오버워치 투 같은 게임들도 끊김없이 플레이 가능. 백사십사 헤르츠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는 또 하나의 강점. 십오 인치 대화면, 아이피에스 패널, 더블유엑스지에이 해상도로 빠른 화면 전환에도 잔상 없이 부드럽고 몰입감은 그야말로 콘솔급. 씨피유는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칠천칠백삼십오 에이치에스, 팔 코어 십육 스레드로 멀티코어 성능이 뛰어나서 게임 중 스트리밍이나 디스코드 동시에 돌려도 끄떡없습니다. 발열 억제도 잘 되어 있어 장시간 게임에도 안정적이에요. 또한 기본 십육 기가 디디알 파이브 램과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 장착, 게임 로딩은 빠르고 멀티태스킹도 여유롭습니다. 추후 업그레이드도 가능해서 수명도 길죠. 여기에 밀리터리 인증급 내구성, 타격감 좋은 키보드 백라이트, 풍부한 포트 구성까지 게이머들이 원하는 모든 요소를 딱 갖춘 진짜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이 정도 사양을 이 가격에 정말 흔치 않습니다. 스팀 게임, 에픽게임즈, 로블록스, 롤까지 전부 부드럽게 돌릴 수 있는 확실한 선택. 자세한 스펙과 실사용 후기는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해보시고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입니다. 여기까지 게이밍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인기 고성능 노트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완성도 높은 제품을 리뷰와 입소문만으로도 판매 상위권에 오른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혹시 가격이나 재고 상황이 바뀌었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 꼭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양한 인기 제품 정보와 핫딜 소식을 받고 싶다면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스마트한 쇼핑 함께 하시죠. 감사합니다.